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십삼일 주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오백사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눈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함께 보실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칠 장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두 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신약 백일 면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먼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새벽에 가정에서 새벽 기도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새벽 기도를 드리실 때마다 유튜브 대화창에 출석을 체크해 주시면 서로 더욱 격려가 되고 또 힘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배 드리면서 새벽 기도 드립니다 하고 출석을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강화된 거리두기로 인해서 지난 팔 일 영 시부터 비대면 실시간 온라인 예배를 모든 예배로 확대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 변경사항에 대해서도 잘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병들어 죽게 된 백부장의 하인을 예수님께서 낫게 하시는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 칭찬을 받은 이 백부장의 믿음을 주목하고자 합니다. 이 백부장은 유대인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름조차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방, 이방인인 이 백부장이 어떻게 우리 예수님께 이런 칭찬을 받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었을까요? 또 이 백부장을 통해서 오늘 이 새벽에 두 가지 정도 주시는 교훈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백부장은 세상에서도 칭찬받고 인정받는 착하고 선한 사람이었다는 것과, 그리고 세상에서 칭찬받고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도 칭찬받고 인정받는 경건한 믿음의 소유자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또한 이 백부장처럼 세상에서도 선하고 착한 행실로 칭찬을 받고 인정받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로, 또 우리 예수님께도 칭찬받고 인정받는 경건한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백부장의 됨됨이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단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가 부리는 종까지도 병 낫기를 그렇게 구한다는 것이에요. 자기가 부리는 종, 노예입니다. 당시에 이 노예의 신분이라는 것은 천하디천한, 마치 가축이나 농기구처럼 다루어지는 멸시받고 천대받는 그런 신분이었죠. 존재였죠. 그런데 그 종 하나를 살리고자 하는 이 귀한 마음을 한번 보십시오. 이런 종을 아끼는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말미암아 동분서주하면서 이렇게 그를 낫게 하고자 하는 백부장의 아름다운 됨됨이와 성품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유대인 장로들을 찾아가서 예수 선생님에 대한 소식을 들은 다음에 이 종을 낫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요청에 유대인 장로들은 기꺼이 나서서 그 요청을 자 응하게 됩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유대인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사절에는 주님, 이 일을 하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얼마든지 이런 사랑과 은혜를 받아도 될 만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육, 오 절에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 이 백부장은 두루두루 신뢰받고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음에 틀림이 없다는 거예요. 그 간청을 이제 듣고 우리 예수님이 그 집으로 방문하려고 합니다. 이처럼 이 백부장은 참으로 선하고 착한 행실에 모범적이며 칭찬을 받는, 존경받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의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 원합니다. 소문난 이 사람은 그 지역에서, 그 마을에서 소문난 싸움딱이니, 싸움꾼이니 그런 말을 듣는다든지, 이 사람은 참으로 무례하고 막무가내인 그런 상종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라든지, 이 사람은 허푼, 허푼쟁이이고 거짓말쟁이이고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는 그런 부끄러운 소문으로 듣게 된다면 그건 참으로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회에서도 인정받고 칭찬받는 착하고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이 백부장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사실은 백부장의 남다른 신실한 믿음이었다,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집으로 가고 있을 때에 백부장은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께서 자기의 집에 오시는 이 수고를 감당할 수 없겠노라고 그렇게 간청을 하게 됩니다. 이방인으로서 죄인의 신분으로서 우리 예수님이 직접 자기 집을 방문한다는 것이 얼마나 송구한 일인지 그 마음속에 그런 마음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이렇게 예수님이 오심을 만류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종이 낫겠다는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분명하고도 이런 확실한 믿음의 소유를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신적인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고 공간이나 상황을 초월하는 그런 권세 있는 말씀으로 능히 이 종의 병까지도 제어하시는, 생사를 주관하시는 권능자이심을 분명하게 이 백부장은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칭찬하시고 그의 믿음을 보시며 감동을 하시며 그렇게 종의 병을 낫게 치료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방인 이 백부장은 인간적으로도 참 선하고 착한 행실의 소유자입니다. 또한 유대 사회까지 알려진 신뢰받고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가 마음에 품었던 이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이 고백을 들으시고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특별한 칭찬을 해주셨던 것입니다. 이런 백부장의 모습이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갖기를 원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과 믿음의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두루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다른 모습으로, 구별된 모습으로, 차별이 다른, 차원이 다른 그런 정직함과 성실, 성실함으로 두루두루 인정받고, 직장에 가서 직장에서 인정받고, 또 학교에서 학교에서 인정받고, 어디를 가든지 지역사회에서 인정을 받는 그런 좋은 성품의 사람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 앞에 잘하였다, 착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오늘 말씀처럼 이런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런 칭찬과 인정을 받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도 동일하게 이런 신실한 믿음의 삶이 뒷받침되고 또 우리 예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서 주의 은혜 안에 날개 아래 오늘 하루도 거하고, 비록 코로나 이 위협으로부터 우리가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다시 한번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바라보는 거룩하고 복된 이 주일 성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비대면 실시간으로 가정에서 각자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까지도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게 될 때에 비록 몸은 교회의 예배 현장에 있지 않지만 영과 진리로 예배의 감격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부평중앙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매일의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코로나의 위기를 혐오와 분열이 아니라 사랑과 하나됨으로 잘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친밀한 사귐과 그리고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학교 자녀들이 신앙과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 돕고 섬기는 지교회와 또 섬기는 음, 어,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그리고 우리 자녀들 교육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환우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다 같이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